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고 자본의 수급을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주식 투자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는 하이 리턴 그리고 하이 리스크보다는 소액을 벌더라도 안전한 투자를 위해 그리고 성공적인 수익 실현을 위해 확실한 종목들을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도 여러분들 다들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정말 운이 좋으신 겁니다. 돈 벌 기회 잡으셨습니다. 이번 주에도 제가 추천주 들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확실한 종목으로 챙겨왔으니 지금 당장 사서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호재와 더불어 자본이 들어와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주식 임태풍 채널 구독자가 만 천 명입니다. 구독자 만 이천 명 찍는 게 목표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개수도 이십 개가 더 있으면 백오십 개가 됩니다. 백오십 개 채울 수 있도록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소액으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아래와 같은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손실 나지 않은 선에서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챙겨 드릴 겁니다. 자, 나는 주식을 잘 모르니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 그리고 현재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서 복구가 필요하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뜻대로 안 돼서 계속 손실 중이신 분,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 너무 속상하신 분, 그리고 간단하게 십만 원, 이십만 원 매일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께서 제 영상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시장에서 핫한 테마는 여전히 이차 전지 관련 테마입니다. 그 중에서도 차세대 양극재 분야에서 어떤 종목이 호재에 힘입어 상승이 나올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윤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까지 방문하고 해당 기업에 대해 공격적인 투자가 나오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용이 대략 사조 정도를 투자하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됐을까요? 네, 바로 삼성과 이렇게 초대박 계약이 나와버렸습니다. 무려 사조짜리 계약이 나와줬다. 해당 기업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차전지 관련해서 상승이 나올 종목은 바로 지엔원 에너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추천 종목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엔원 에너지 같은 경우는 삼성과 인수 합병 관련해서 논의가 나오고 있고요. 현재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 섹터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루가 다르게 현재 치솟고 있는 리튬 가격, 지엔원 에너지는 리튬을 추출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를 만들거나 양극재를 만들 때 아주 아주 필요한 필수 원료인 리튬을 공급하는 세계 일 위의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리튬 추출 기업과 인수 합병에 성공하면서 현재 금보다 귀하다라는 리튬을 확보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해당 종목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매수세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물량들 아직 다 빠져나간 거 아닙니다. 주가가 오르니 공매도들이 해당 종목 어떻게든 떨어뜨려서 매집을 하려고 하고 있고, 현실은 어떨까요? 해당 종목에 호재가 많으니 여기 만 천 원 선은 무너지지 않고 반등을 보였습니다. 주가가 잠깐 조정받고 있다. 그러나 상승세가 나올 근거는 많다라는 겁니다. 우리한테 큰 수익을 안겨줄 종목은 어떤 거다? 바로 지엔원 에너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엔원 에너지 한번 눈여겨 보셔야 합니다. 자, 한국의 배터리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북미 시장까지 현재 진출하고 있죠. 많은 배터리를 만들 때 필수적인 것은 바로 리튬이다라는 겁니다. 삼성도 필요한 게 재료인 리튬이고요. 엘지도 필요한 게 리튬이겠죠. 근데 그 리튬을 추출하는 회사가 바로 지엔원 에너지라는 겁니다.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겁니다. 북미 시장의 공장들도 이렇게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지엔원 에너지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만드는 족족 물건이 팔리고 있을 만큼 수요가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리튬 관련 값어치는 하루가 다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가 빨리 해당 종목 여러분들께서 체크하시고 매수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전기차 시장의 심장은 배터리입니다. 왜냐하면 배터리의 영업이익률은 전기차 가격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니까요. 가장 먹거리가 많은 사업이고 그 사업의 대장주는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라는 건데요. 근데 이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에게 양극재 원료인 리튬을 공급하는 회사가 바로 지엔원 에너지라는 겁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여러분들 팔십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약 두 배 이상 올랐다는 거죠. 근데 해당 기업들에게 리튬을 납품하고 있는 회사인 지엔원 에너지의 주가 마찬가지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외국계 펀드들의 일조 원 이상의 추가적인 매수세가 지엔원 에너지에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지금 지엔원 에너지를 담고 있다. 여러분들도 외국인과 함께 매수하시면 알아서 주가를 올려줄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앞으로 글로벌 전기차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오 년까지 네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는 게 바로 전기차 시장입니다. 그 전기차 시장에 배터리의 원료가 되는 리튬을 만드는 대장주가 바로 지엔원 에너지라는 겁니다. 시장이 네 배 성장하면 지엔원의 주가도 네 배 이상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근거를 통해서 해당 종목의 주가는 오를 거다라는 겁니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외국인들과 개인 투자자들 계속해서 매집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재가 많은 종목인데도 왜 이렇게 주가는 오르지 않고 있을까요? 그거는 얘네들이 현재 박스권에 주가를 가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 사천 원 또는 만 천 원까지 수량을 좀 더 모아서 폭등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엔원 같은 경우 여기 만 천 원 선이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를 지지해 줬고요.
반등 나왔습니다. 실적과 호재에 힘입어 일주일 지나고 이주일 지나면 주가 이만 원 뚫고요. 오만 원, 십만 원 가면 그때는 늦다라는 거죠. 이렇게 주가 가두고 있을 때 쉽게 말해 외국인들과 개인 투자자들 이렇게 매집하고 있을 때 함께 매집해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호재가 많고 흐름이 좋은 지엔원 에너지 여러분들 매수하셔야겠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 번호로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지엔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장 시작 전 아침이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까지 있잖아요. 이때 가장 많이 움직이거든요. 이런 움직임 제가 아침에 딱 분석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얼마에 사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가격 전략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앞으로도 계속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삼성이 인수하고 테슬라가 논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부가 밀어주는 기업이 바로 지엔원 에너지이다. 외국인들은 현재 매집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근거가 많은 종목을 굳이 안 들어갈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지엔 이렇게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에 바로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문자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질질 끌지 않고 아는 정보 전부 말씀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하고 힘내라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